안녕하세요. 울산다사랑입니다. 구피어항 물갈이를 해야 되겠어요. 좀 오래된 것 같네요. 이번에는 한 달 반 정도 지난 것 같네요. 여과기를 빼고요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아이, 찌꺼기 다 나오겠다. 무슨 돼 있어? 아유, 찌꺼기 다 나왔어, 다 나왔어. 예. 여기 어디 개업집에 쓰는 스트롱입니다. 개업집에 쓰고 있는 스트롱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여기에 작게 구멍을 뚫고 이렇게. 오늘 좋아하겠네. 자, 아, 다 찌꺼기 많이 나오네. 보자, 보자. 엄청나네, 엄청나. 이렇게 구피 응가가 이렇게 나오네, 이렇게 나와. <laughs> 물론 그 구피 밥, 밥 덜 먹고 남은 찌꺼기도 있겠지만, 이야, 베란다 채소나 다육이들이 좋아하겠습니다. 예, 많이 나오네. 자, 보자. 와, 보통 한 달, 한 달 반 정도에 한 번씩 갈아주는데 이번에 한 두 달 된 것 같습니다. 이야, 보통 갈면은 이게 생수병 세 개 정도니까 한 이 리터, 이 리터짜리 세 개, 한 육 리터 정도 갈아줍니다. 한 이 정도, 절반 조금 더 넘게 육 리터 정도. 그리고 물은 미리 담아둔 거, 며칠 전에 담아둔 뭐 소독, 소독 뭐 그런 약재가 다 빠지게끔 미리 담아두고 며칠 지난 물을 다시 넣어주고 합니다. 한 번에 너무 많이 빼버리면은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겁니다. 그러면 이 정도 빼고 물을 조금씩 채워주면서, 채워주면서 한 삼분의 이나 삼분의 일 이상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 겁니다. 한 번에 물을 다 빼버리면은 스트레스 받아서 구피들이 적응을 못합니다. 큰일 날 일이 생깁니다. 그러면 한 번에 다 빼지 마시고 물을 남겨두시고 갈아주시면 좋습니다.
스킨도 앞서서 갑자기 말라가지고 녹아내리네. 대주고 녹아내렸네요. 녹아내렸어. 자, 자, 음, 신났다. 좋아하네. 보자. 자, 육 리터를 갈았습니다. 아, 깨끗하네. 아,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이야, 이 정도면 되겠다. 끝났습니다. 자, 아이고, 새카맣습니다. 새카매. 이렇게. 아이고, 신났네요. 좋아하네요. 신났어, 신났어. 아이고, 귀엽다. 이렇게 구피물은 바깥에 있는 베란다 상추에게 줘야 되겠네요. 상추. 상추. 고맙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